잠깐만. 해줄게. 햄버거도 잘 먹더라고, 하얀 거.
자, 어서 와. 어, 그래. 괜찮아. 맛있게 먹어.
아, 여기는 더 차가워. 아란이는 때문에 되게 차가워. 엄청나게 차가워. 여기 있는 거지. 이야.
아우, 맛있게 먹네. 어, 이뻐라. 아우, 이뻐. 아유, 잘 먹네. 아유, 우리 아기 잘 먹네. 아유, 사랑스러워. 어유, 잘 먹네. 괜찮아. 안심해. 어우, 좋아. 어유, 잘 먹네. 세상에. 맛있어요? 맛있어요? 어휴, 세상에 잘 먹어라. 어휴, 이뻐라. 잘 먹고 건강하게 예쁘게 커. 어휴, 세상에. 아란이 언니 덕분에야 너희들이 호강한다. 응? 어우, 잘 먹네. 어이, 배고팠어? 배고팠어요? 그랬어. 어, 어휴, 세상에. 친구한테 양보하니까 새로운 친구가 오네. 어휴, 맛있어? 어우, 잘하네. 아기도 잘도 잔다. 곤줄박이 예쁜 새요. 어우, 잘 먹네. <laughs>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. 그래, 와줘서 고맙다. 나, 아유. 야, 니네가 이렇게 잘 먹으니까 내가 다 행복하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나는 행복합니다. 너희와 함께하니 행복합니다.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. 저 뒤에 친구가 기다리고 있다. 그래, 세상에 주거니 받거니 하네. 기다리고 있었어? 어휴, 세상에 사이가 좋네. 응? 사이좋게 잘 먹네.
음. 세상에 또 친구가 기다리네. 또 오네. 자, 와서 먹어. 어이구, 새로운 친구가 날라왔네요. 어이구, 또 교대해. <laughs> 아유, 아이고, 세상에. 아, 팔이 아프다. 팔이 아파, 얘들아.